네, 안녕하세요. 한비로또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1104회차입니다. 한 주 진짜 빨라요. 그죠? 좋은 결과 얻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1104회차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수동에서 5분, 반자동에서 1분. 반자동에서 진짜 오랜만에 나오신 것 같아요. 1등이. 정말 운 좋으신 분이 아닐까. 자, 늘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번 당 회차에 1등이 되시는 분이 나오기를 희망을 해보면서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상 말씀드리는 여러분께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보시는 그런 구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특별히 설명할 내용이 없습니다. 자, 끝수 패턴으로 넘어가서요. 자, 끝수가 지난주에 다행스럽게도 3개가 올라와줬습니다. 양끝, 4끝, 2끝, 4끝, 2끝, 양끝, 2홀이 되셨죠. 자, 이번에 차는 딸랑 2개 나왔습니다. 1끝과 9끝 2개. 2개가 나오면 어떻게? 1개 정도만 잡는다. 2개가 2홀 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기 때문에 2개 남았을 때는 하나 정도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5끝, 6끝, 7끝, 8끝 얘네들이 전부 다 동시 출연을 못해줬다. 5끝이 현재 6주차 멸 중이다 라는 건데 우측에 잠깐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10주 기록이 있어요. 10주 멸 기록이 존재하고요. 이게 이제 한 번이 존재합니다. 존재하고 7주 기록이 있고요. 그리고 6주 이후에 출연 기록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5끝 번호는 조금 해외 로또를 좀 보면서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5끝보다는 오히려 6, 7, 8끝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회차에 제가 안내드렸던 구간, 여기서 2끝, 3끝 여기 구간 말씀을 제가 드렸죠. 멸이 있다. 멸이 있습니다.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한 2개 정도만 잡고 가셨던 분들께서는 그래도 기본을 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회차는 좀 약하게 보이는 코스는요, 바로 이 끝입니다. 이 끝은 주초에 현재 이 흐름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끝은 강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만 드리는 거니까 참고용으로 생각을 하셔라. 무조건 안 나온다고 볼 수는 없는 거니까 항상 여러분의 촉, 그리고 충분히 시간이 있으니까 살펴보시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다. 그리고 5끝은 10주 맥스가 있구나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합분석 코스, 이웃 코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1끝과 9끝 중복 코스고 추천 코스는 6끝입니다. 바로 세로 라인으로 넘어가서요.
세로라인 뭐 나오겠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11주 뭐라고 설명할 길이 없어요. 얘는 뭐 계속 뭐 미출 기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설명드릴 부분이 좀 없다. 다만 이제 잡히는 구간이 있으면은 이번 회차부터, 지난 회차부터 원래 만장만작거려야 되는데 오버됐거든요. 기록도 깼습니다. 평균 기록도 깼고 맥스도 깼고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완전히 뭐 어떻게 보면은 정확하게 잡히는 구간이 있으면 모를까, 도전하기가 조금 쫄린다 라는 건데, 대다수 분들이 세로 4라인의 번호 그래도 1수 정도는 챙기고 놓고 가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세로 6라인과 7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로 6라인과 7라인을 보면 1회차 멸이 만들어졌죠. 1회차 멸, 1회차 멸 다음에 출현. 자, 그리고 위에서도 보면 1회차 멸 다음에 출현, 1회차 멸 다음에 출현, 여기서 1회차 멸 다음에 출현. 1회차 멸 상당히 많습니다. 두 개가 동시에 멸하는 경우가. 세로 6라인과 7라인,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그렇죠. 상당히 많아요. 그쵸? 네, 이런 패턴들입니다. 위로 쫙 올릴게요. 제가 그냥 막 올려서 무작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여기서도 보십시오. 여기도 좀 784회차죠. 네. 멸, 출현, 멸, 출현. 자, 멸 다음에 출현. 자, 멸 다음에 출현, 멸 다음에 출현. 뭐 이런 패턴들이 벌써 700회차부터 시작돼서 한 라인이 이렇게 4주 정도 멸하는 패턴들은 존재하지만 동시에 뭐 2주를 간다, 3주 그런 기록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존재하지 않는다. 그 2회차 기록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한참 전에 있어요. 그래서 6라인과 7라인 이 두 개 구간은 이번 회차에 하나 정도의 구간은 우리가 노리고 가도 되지 않을까. 보면 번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 구간을 잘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여기 구간이 좀 좋은 어떤 그 구간인데 40번 하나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 중요한 번호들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 구간은 상당히 이제 중요한 구간이 되겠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가로 라인으로 넘어가서 2주 동시 멸했을 때 지난 회차에 우리가 했었죠. 3라인 2개, 5라인 2개, 7라인 2개 동시 멸했을 때 출현이 있습니다라고 여기 메모를 해드렸어요. 그와 똑같이 이번에 저도 두 개가 동시에 나왔네요. 자, 3주멸 기록이 없습니다. 3주 기록은 없다. 3주 동시멸입니다. 동시멸 기록은 없다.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고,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또 가로 2라인에서 3라인을 잠깐 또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박스 여기서 한번 있었고요. 그리고 위에서 보면 더 올라가라 빨리빨리 여기서도 2회차 멸 기록 뭐 이래요. 이런 기록들이 존재하고 하나만 더 볼게요. 여기도 2회차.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가로 1라인이냐 3라인이냐 어디서 출현하느냐 다음 회차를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당연히 이게 이제 여기에서 요놈이냐 요놈이냐, 자, 그걸 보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잠시 후에 안내 드리도록 하겠고, 여기 구간 안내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번호가 지난 회차는 작게 나왔는데 이번에 지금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이 번호는 6주에서 10주 구간에 출연을 하고 출. 근데 5주권에는 미출 번호죠. 조건이 두 개 조건이죠. 여러분들도 이거 만드세요. 만드셔가지고 하시라고 제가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번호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얘가 나온다는 것은 곧 무슨 얘기입니까? 2수 정도는 우리가 봐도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10주권 멸보다, 자, 10주, 자, 10주 미출보다 10주 미출권도 보는 것도 좋겠지만 5주 미출 번호를 좀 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비율이 비슷해요. 비율이 얘도 숫자가 많지 않습니까? 그럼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히려 5주 번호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5주 미출 번호가. 이럴 때는 5주 미출 번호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 체크해서 보시고 가시면 되겠다 하면 줄여가지고 축소시켜서 보도록 하겠고요. 자, 10주권입니다. 여러분들 계단 타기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계단 타기들도 좀 보시고, 우리가 동시다발적으로 보는 거죠. 얘는 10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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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주 미출 번호, 장미 미출수죠. 장미수죠. 미출 번호고, 얘네들은 전부 다 6에서 10주권에는 한 번씩 출연, 혹은 뭐 두 번 출연한 그런 번호들인데 5주권에는 없는 번호죠. 이렇게 노란색을 표기해 드렸습니다. 자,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2, 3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근데 5주 미출 번호에서 2, 3수 나오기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2수 정도 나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구간 있는 번호들 잘 체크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이 가로라인 요 구간 있지 않습니까? 이 구간의 다음 회차 번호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번호 단번대 초고를 전부 다 차지하고 있네요. 다행스럽게. 그리고 드디어 가로 1라인이 올출입니다. 올출. 가로 1라인이 올출이다. 근데 가로 3라인은 멸 다음에 출연, 멸 다음에 출연, 멸 다음에 출연, 멸 다음에 물음표. 모르죠. 또 2기차 연속을 할 수 있을지. 어쨌든 가로 1라인의 번호는 올출을 했기 때문에 1번에서 7번이죠. 이 구간은 이번 회차에 우리가 그래도 좀 가능성을 좀 더 두고, 가능성을 열어두고 볼 수가 있겠다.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좀 더 살펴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이 몇몇의 번호들을 잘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초구에 나온 번호들, 이 번호들이 중요하다.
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요즘에 단번대 때문에 굉장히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단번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얘가 막 하나만 나왔다가 갑자기 10번대로 바뀌었다가 막 이런 정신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운데, 지난주에 제 카페에서 이런 안내를 드렸어요. 카페 멤버십 방송에서 해외 로또 할 때 해외 로또 방송을 하면서 해외 로또를 거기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는데, 해외 로또에서 10대 출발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10대 출발. 근데 했어요. <laughs> 저는 10번을 단번으로 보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10번을 10대 번호로 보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은 아마 이 10번을 잡고 가지 않으셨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뭔가 그냥 무슨 얘기입니까? 아랫번호 1번부터 9번까지 싹 다 멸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맞았다기도 그렇고 틀렸다기도 그렇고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자, 4라인과 5라인 이 구간도 체크해서 보십시오. 크로스 체크해서 크로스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멸기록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 정리해드리면 가로 라인 1, 3, 4, 5 이렇게 딱 구분 지으셔서 보시면 되겠죠. 1번, 3번 라인 1과 1라인과 3라인을 챙기고 가실지, 그러면서 4라인과 5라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지, 이렇게 일단은 주초의 큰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맥락으로 본다면 가로 3라인과 가로 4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끊김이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세로에서는 3라인과 4라인, 4라인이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가로 대비해서, 가로 라인 대비해서 나온 끝수는 볼 게 없고요. 궁도는 볼 게 있습니다. 3궁에서 5궁까지, 그리고 7궁에서 8궁까지 총 5개의 궁을 주초의 큰 그림으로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몇몇 잘 살펴보시기 바랄게요. 번호들 어떻게 출연했는지 체크해 보시고, 4대가 좀 만만찮게 나오긴 했는데, 나온 다음에 30, 나온 다음에 30대, 나온 다음에 30대 이런 느낌들이 좀 있어요. 완전히 우리가 그 초딩처럼 이런 느낌들이 맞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촉이 맞은다면, 그죠? 네, 참고해서 보시기 바랄게요. 자, 번호 멸구간으로 넘어가서 이거 20번 하나 남았습니다. 20번, 20번. 얘는 일단 주초에는 약수다. 이 구간은 10번에서 44번이 나왔을 때 이 다음에 회차입니다. 다음 회차가 요런 식으로 생겼다. 20번 약수가 나오지 못했다라는 부분이니까, 20번이 한 번도 출연하지 못했다라는 구간이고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번호들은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번호들은 뭐 굳이 볼 필요가 없죠. 여기 별 구간이니까. 자, 지금 이 구간은 10번과 40번이 나왔을 때. 근데 이 구간은 뭐 1구에 나오든 뭐 2구에 나오든 아니면 3구에 나오든 무시하고 가져온 거예요. 10번과 40번이 무조건 나오면 그 다음에 참 어땠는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얘네들이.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죠. 근데 어떤 패턴으로 보면 한 번도 나오지 못했다. 큰 번호로 말씀을 좀 드리면 12번, 13번, 18번, 22번, 42번. 제가 왜 이 끝이 약합니다라고 약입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좀 보이시나요? 네. 여러 군데서 이 끝이 약하게 보여서 저는 말씀을 드린 거고, 무조건 안 나온다고 얘기하기보다 일단은 우선순위는 아니다. 우선순위는 아니다. 이 말씀을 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벌써 몇 개나 들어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온다면 진짜 1수다. 1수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럼 과감하게 나는 뭐 1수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라고 과감하게 멸을 잡으셔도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수가 좀 많이 들어가 있으면 쫄리는, 지난주에 한 수 나왔죠. 44번. 그러니까 <laughs> 쫄리니까 여기서 1수를 챙기신다면 보험수 개념으로 챙기시면 되고요. 수가 좀 늘어났을 때, 그때 잡아야지 좀 작을 때는 안 잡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1호기로 넘어왔습니다. 1호기 기본적인 틀 한번 살펴보시고요. 우리가 봐야 될 구간은 여기죠. 자, 여기 2번 나왔어요. 아, 실당번 나와야 되는데 보너스번호 나왔죠. 속상하게. 저 2번 자꾸 갔거든요. 2번 자꾸 갔는데 에휴, 그랬습니다. <laughs> 나오긴 나왔어. 보너스번호. 아, 진짜. 자, 이제 남은 번호 마지막 주 우리가 이제 주사위를 던져야 되는데 5번, 15번, 자, 25번. 이렇게 5급 번호가 3개가 짜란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16번, 그리고 34번 총 이렇게 해서 이제 번호가 남은 게 몇 수가 남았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맞죠? 네, 5개가 남았어요. 아, 여기서 두 수 나오면 정말 가성비 좋은 구간인데, 그죠? 가성비가 끝내주는 구간인데 과연 그럴지, 라는 부분이고, 또 나왔던 번호들도 우리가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나왔던 번호 26번, 13번, 2번 얘네들도 체크해서 봐야 돼요. 어쨌든 우선순위는 얘네다, 얘네다 라고 보시고 5급 번호, 6급 번호, 4급 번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서 1수는 챙기자, 1수는 우리가 챙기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1호기 또 연계해서 보는 내용에서 이게 이제 뭐냐면은 4회차지 않습니까? 화면을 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저 보통 이제 우리가 한 달이 4주일 때도 있고 5주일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얘는 4주일 때만 제가 박스를 쳐놨어요. 그리고 총출과 중복수, 즉 4주 동안 번호들이 몇 개가 나오고 그리고 중복이 된 게 몇 개인지 현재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밖에 없어요. 13번. 자, 그런데 과거 기록에는 이 기록은 없다. 2개, 3개. 2개, 3개. 그쵸? 중복되는 게 2개 이상은 나온다는 얘기죠. 자, 중복 5개, 8개, 8개 중복되는 데도 있고, 3개, 4개, 6개, 3개. 그죠? 9개 있을 때도 있어요. 이건 이제 회차가 5회차 때, 때나 이런 겁니다. 어쨌든, 현재와 똑같은 4주차 조건에서 5개, 여기서도 3개, 그쵸? 7개, 3개. 이렇습니다. 전부 4주차예요. 4주차. 7개가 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장기 미출 번호는 싹 다 아웃이거든요. 싹 다 아웃이에요. 그냥 싹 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기준을 본다면 최소치로 잡아서 2개라고 가정한다면, 최소 2개로 잡는다면 현재 1에서 3주 동안 나왔던 번호, 1에서 3주권에 있는 번호는 필출 번호가 존재한다 라고 우리가 이제 가설을 만들어 놓고 이거를 이제 검증해야 되겠죠. 낙수표에서 우리가 이제 중요 구간을 이제 봐야 되는데, 낙수표에서 어디를 봐야 되느냐? 이런 뭐 낙수표를 여러분들 다 뭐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1주 3주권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최소한 1에서 2수는 다시 출연한다. 그럼 이게 2월수, 지난해에 나왔던 2월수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2주 3주권에 있는 번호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2주권에 있는 번호를 여러분께 일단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번호가 신통치 않아요, 솔직히. 구성 자체가. 왜냐하면 13, 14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신통치 않은데, 거기에 한 수가 딱 보이는 번호가 있어가지고 말씀을 잠깐 언질만 드리고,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2부 라이브 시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주주 스케줄이 있어서 못하지만 목요일에 제가 한 번 더 그 부분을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나왔던 번호 1에서 3주권에서 최소한 2개 이렇게 나오면 좋겠네요. 한 수만 나오지 말고 최소 1수는 잡으셔라. 나왔던 번호. 그쵸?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현재 32번에서 35번 구간이 1호기에서 달을 건너뛴 8회차 동안 출연을 못했습니다. 근데 8회차가 맥스예요. 근데 깼어요, 얘를요.
이제 못 나왔어요. 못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9회차에 지금 이제 못 나왔죠. 현재 이제 9회차로 진입을 했습니다. 9회차로. 이번 회차 못 나오면 10회차가 됩니다. 근데 세로 4라인처럼, 세로 라인 4라인처럼 또 이렇게 또 맥스를 쓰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도 되지만 또 다른 구간을 보면 또 출연할 가능성이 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번호가 몇 개가 안 되죠. 32, 33, 34, 45 이 구간은 이번 회차에 우리가 그냥 뚫어져라 쳐다봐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강 설명을 드리면 이게 이제 그 1호기의 그 동행 이후에 나왔던 그런 하나의 구간이, 하나의 박스가, 하나의 박스가 1호기 한 달치입니다. 한 달치. 그러니까 이 번호별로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보신다면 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18192021, 18192021 이 구간, 그리고 또 하나 구간은 32333445 구간, 이 두 개 구간은 둘 중에 최소한 아무리 못 나와도 얘와 얘는 필출이다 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뭐 하나 정도 구간 나올 수도 있겠죠. 하나가 또 멸할 수도 있긴 있겠지만 두 개 다 멸할 가능성은 적다 라고 본다면 구간수로 봤을 때 18에서 21번 구간, 그리고 32번에서 35번 구간, 이 구간은 우리가 노리고 가야 한다. 주초에는. 특히 여기, 특히 이 구간은 우리가 진짜 열심히 째려보고 살펴봐야 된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호기에 1호기 대비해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끝으로 5분법 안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19번에서 27번 구간, 19번, 27번 구간은 올출이다. 올출 구간이고요. 그리고 첨부하는 구간은 2836 구간까지도 이게 한 번 멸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실당번에서 보너스 벌이 있는 구간이고, 얘는 보너스 없는 거고, 얘는 보너스까지 포함해요. 보너스 없는 거에서 한 번이 있습니다. 보너스 번호 나온 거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서는 올출이 잡혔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구간은 우리가 일단은 1순위는 여기에요. 1순위. 1순위. 1순위가 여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회차에 제가 여기를 1순위로 안내를 드렸거든요. 여기가 1순위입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번호가 나왔죠. 2836 구간에서 번호가 나왔습니다. 29번 <laughs> 그리고 31번 두 개 출연했죠. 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19와 27 구간은 그런 구간이다. 첫 번째 구간, 두 번째는 여기 두 개의 구간을 살펴보시면 되겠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왜 이렇게 나왔느냐라고 또 말씀을 쭉 또 드려본다면 지난차 이 구간이 멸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패턴 보너스 번호까지 치는 구간에서 봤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구간을 봐야 돼요. 이 구간을 봐야 됩니다. 그 근거를 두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 구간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나왔을 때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죠. 여기 두 개죠. 보너스 번호 무시해버리고 이 조건에서 다음 회차 번호가 요거예요. 요거를 제가 이렇게 옮겨 놓은 겁니다. 이 구간들을 다 다시 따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근데 여기 000 있는 이런 것들은 좀 지저분할 수가 있는데 함수 사용을 해서 자동으로 여기가 번호를 이렇게 쭉 누르면 자동으로 뜨게끔 만들어 놓는 거여가지고 이런 부분은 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laughs> 넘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번호 몇몇 살펴보시고요. 주초니까 편안하게 보시면서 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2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했습니다.